안녕하세요 여러분, Ellodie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에어 메모리즈 오브 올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크, 네가 모험을 얼마나 바라왔는지 잘 안다. 하지만 이 순례는 천상족 사람들에게 중요한 의식임을 명심하렴. 네. 알다시피 대분열 이전에는 세상의 모습이 지금과 사뭇 달랐단다. 하늘을 떠다, 하늘을 떠다니는 섬들 대신 하나의 세계가 존재했었지. 그리고 고대인들은 그곳에서 삶을 영위했단다. 그들은 거대한 건물을 지었지. 이곳 신들의 대지에 있는 세 개의 사원 역시 마찬가지야. 넌 그 세 곳을 모두 돌아보게 될 거란다. 하지만 변화가 일어났단다. 고대인들이 일으킨 까닭 모를 대분열에 대지는 갈갈이 찢겨졌고, 어, 왜 이렇게 발음이 이상하지? 인류는 하늘을 떠도는 삶에, 섬에 살게 되었지. 다 씹고 있는데. <laughs> 카라라는 무녀가 등대 옆에서 기도를 올렸지. 그리고 그녀가 찾아낸 답 덕분에 우리는 대재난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단다. 순례자들은 누구나 카라의 성소를 가장 먼저 들려본단다. 그러니 거기로 가보렴. 그러면 밖에서 만나자꾸나. 오, 잠깐 소리가 너무 커. 어우, 깜짝이야. 더블유에이에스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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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프. 오. 우와, 대 뛰는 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퐁당퐁당 뛰네. 멀미 안 하겠지? <laughs> 나 두려워. 나 두려워. 뭐야? 이 석판은 마모가 심해서 제대로 읽을 수가 없어. 신들의 대지에는 세 개의 집에 세 명의 영혼의 하늘에서 고행자는? 뭔 소리야? 어, 갑자기 등장한 점프맨? 야, 야, 아! 아, 이거 뛰는 게 무슨 그 달에서 뛰는 것 같아. 약간 한 박자 느리게 가네? 굉장히 이상하군. 점프 쉬었다가 점프 쉬었다가 점프 쉬었다가. 굿! 어, 저기도 비석이 있어. 빛은 기억, 빛의 기억은 우리 마음속에서 카라의 이름으로 빛나고 있다. 세상이 산산이 조각나고 우리가 천상족이 되었을 때 우리를 인도하고 지켜준 것은 그녀의 등불이었다. 오, 오, 나 얼굴, 눈이 없잖아. 아니 세상에, 머리가 굉장히 무섭군.
아, 아, 닿았다. 안 닿는 줄? 되게 신기하게 뛴다. 이 점프 뛰는 느낌이 미묘해. 멀미 안 나겠지? 멀, <laughs> 멀미 안 나겠지? 기억의 회랑으로 들어가라. 그곳에 잠든 카라의 빛은 그녀가 죽기 전까지 한 번도 꺼진 적이 없었다. 물어보라. 밝게 빛나며 그대에게 대답해주리라. 이런 말을 하면은 보통 꺼지던데. 오, 저기가 카라의 머시기 성소인가봐요. 오, 안녕하세요. 카라씨, 카라님? 잘 부탁드립니다. 기도. 어, 빛난다. 오, 나한테 온다. 뭐지? 나 선택받은 아인가? 디지바이스인가? 두리번 두리번? 내꺼. 어, 갑자기 어두워졌어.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아니, 뭔데요? 뭐지? 불길하게? 오! 오? 어? 어, 무너졌어. 어? 오? 어? 아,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아, 잠깐, 이쪽이 아니라고? 아! 야! 어, 어! 이쪽에 있구만. 난 죽는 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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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상에, 세상에, 나 어디로 가야 돼? 세상에, 세상에, 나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이 등불이 오랫동안 타올라서 어린 순례자를 인도해줬으면 좋겠어. 어, 세상에, 나 어디로 가야 돼? 어, 저긴가? 저기가 입구인가? 출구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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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어, 밝아, 어, 밝아.
에? 에? 오?
음.
무사히 빠져나온 거니 다행이로구나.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동굴이 무너지길래 큰일이라도 났을까봐 조마조마했단다. 이건 등불이니? 이상한걸. 그 등불은 카라의 빛이라고 하는 고대의 물건이란다. 어째서인지 빛이 네게 반응하는구나. 이런 일은 처음인걸. 일단 잘 보관해두렴. 난 여기 머무르면서 성서, 성소를 조사해보마. 당분간은 순례를 이어나가렴. 등대 근처에 마을이 하나 있단다. 연을 따라 저곳으로 가서 다이나를 만나보렴. 다음 장소로 인도해줄 거야. 다이나요? 동쪽이요?
음.
아, 연을 따라서요? 네. 이? 점프 중. 이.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해. 우와! 그래서 마을이 연을 따라서 가랬어. 우, 우와, 엄마, 엄마! 이거 도대체 어떻게 조정하는 거야? 아, 아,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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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시프트. 우와, 신기해. 어떻게 가는 거예요? 저 위로 올라가고 싶어요. 야, 아, 어, 어지러워. 어, 세상에, 돌지 마, 돌지 마. 어, 세상에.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로? 저기? 아, 이걸로 시점을 바꾸고, 이렇게 가면 올라가나? 어! 어, 스페이스바로 날개짓 하는구나. 오케이. 좀, 좀 더 위로 가봐. 빨리 가봐. 저기 연 있다, 연 있다. 어, 나 멀미할 것 같은데. 오. 오, 나 이 멀미 각인데. 저기로 가자, 이제. 퍼덕, 퍼덕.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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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제발, 가만히 가자. 퍼덕, 퍼덕. 아, 왜 자꾸 밑으로 내려가는 걸까, 이거? 연을 따라서 저쪽인가? 저긴가? 우와. 와, 멀미가 나는, 날 것 같지만, <laughs> 그래도, 어, 비행하는 기분은 최고구만. 오. 그, 디아나 씨가 도아나 씨는 어디 계세요? 어, 어, 비행은 못할 짓이야. 어, 멀미가 날 것 같아.
혹시 머시기 씨? 안녕하세요. 반갑군요. 아오쿠 환영합니다. 그 요란스러운 소리는 뭐였죠? 예? 무사히 빠져나왔다고요? 그건 그렇고 존입니다. 다이나와 함께 이곳 섬에서 등대를 돌보고 있죠. 우리 시, 우린 신들의 대지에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이상한 유적과 불가사의를 생각해보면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요. 에린이 태어난 후로 거길 별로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뭐 어떻습니까? 모험을 갈망하는 딸 덕에 아비로서 흐뭇하니 말이죠. 혹시 여유가 있으면 바람노래 폭포에도 한번 들러보시죠. 세상이 분열되기 전 물의 정령은 그곳의 개울가에서 머리를 손질했었답니다. 참 고운 머릿결이었었는데. 그녀의 머리칼은 바람의 노래를 타고 구름에 섞여질 때까지 흘러내렸죠. 그렇게 무지개가 탄생한 겁니다. 거길 가본 적은 한 번도 없지만 꽤 매력적인 이야기였, 이야기죠. 아무튼 여기서 바로 북쪽으로 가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구름을 지나서 계속 가세요. 북쪽이요? 네. 님이 디아나예요? 아쿠, 괜찮아요? 이름이 아쿠 맞죠? 카라의 성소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무사한 걸 보니 다행이네요. 환영해요. 전 다이나라고 합니다. 순례자를 맞이하는 게 대체 얼마만의 일인지. 사실 당신의 스승인 에드빈 이후로는 매드빈이구나. 매드빈 이후로는 처음이로군요. 그땐 우리 부모님이 그 양반을 인도했었죠. 지금은 저랑 존, 저희 딸 에린이 당신이 도울 거예요. 어떡할지 잘 모르겠을 때는 언제든 돌아와서 우리를 찾아요. 당신의 사명은 우리, 아, 우리의 사명은 당신을 인도하는 것이니까요. 순례길에 오른 이들은 누구나 신들의 대지에 있는 세 사원을 들러야 하죠. 세 곳 모두 오래전 대분열 직후에 카라가 봉, 봉인했었죠. 사원 근처에 땅인 표, 땅 위엔 표시 그려져 있어요. 아하! 너그러운 마음으로 다가선다면 성스러운 말씀들이 보일 거예요. 북서쪽? 오케이. 안녕, 네가 에린이니? 언니? 아우크 언니. 이름, 언니 이름이 아우크 맞죠? 그쵸? 무슨 일 있었어요? 유령을 봤나요? 아니면 영적 동물이라도? 보물은요? 비밀은요? 나도 여행을 떠나고 싶어요. 나만 이런 총구석에 갇혀있는 건 정말 불공평해요. 아유, 북부인데 눈으로 덮여 있다고? 에린이에요. 기억해두세요. 이미 알고 있다. 네 부모에게도 들었다. 북서? 우와, 밭이다. 우, 우. 근데 안 좋은 예감이 들어. 멀미를 할 것 같다는 안 좋은 예감이. 지금도 살짝 오고 있을지도, 멀미가. <laughs> 아, 비행, 비행했을 때 너무, 너무 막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아, 양이야. 귀엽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가. <laughs> 나 나쁜 사람 아니야. 절대 털을 벗기거나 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으. 어, 저기 뭐 있다. 뭐지? 아, 뭐지? 에, 아무것도 아닌가? 아, 날고 싶지 않아. 엄마? 아기 렘바의 사랑을 받으십시오? 이건 뭔 소리야? 으. 어, 그냥 여기서 하염없이 뛰어다니고 싶은데. 아, 비행하고 싶지 않아. 아, 멀미할 것 같아서. 슝. 으, 으, 너무 어려워요. 아, 이쪽이 아니라, 아, 맞다. 이거 반대지. 아, 오. 떨어져봐. 어떻게 되냐? 궁금하다. 어? <laughs> 아, 오. 신기한걸? 잠깐만요. 아니구나. 잘못 들었구나. 수직 동기화. 엔터 엘라인. 다 꺼볼까? 끄면 좀 괜찮아지려나? 괜찮나? 아, 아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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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군. 어. 아, 호기롭게 시작한 게임인데 멀미가 온다. 멀미가 와버려요. 아하, 거참 아쉽구만 이거. 멀미가 와버려서. 에휴.